얘들아, 시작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면요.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프리다 칼로의 삶이 되는 거예요. 프리다 칼로는 지금 어떻게 from A to B 구문이죠. 고통을 지금 뭘로 승화시켰다? 예술로 승화시켰다라는 거고요. 꿈, 그 다음에 고통, 그리고 그림이 되는 거죠. 프리다 칼로의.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얘기가 되는 거고요. 얘들아, 이것도 체크할게요. Turn A into B. 뭐가 되는 거야? 고통을 뭘로 바꿨다? 영감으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오늘 받은
오늘 받은 거예요. 오늘 받은 거.
거 보시면 이거 아, 그러네.
되었을까요, 아기들? 이렇게. 선생님이 이 요약문은 한글로만 가보도록 할게요. 프리다 칼로는요, 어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강한 의지와 예술적인 감각을 지닌 소녀였습니다. 그러나 버스 사고 후에 그림을 시작해 자화상으로 고통과 정체성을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디에고 리베라와 결혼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엔 예술로 승화시켰다라는 거예요. 건강이 악화된 상황에서도 계속 그림을 그렸고요. 1953년에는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1954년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의 독창적인 예술과 두려움 없는 정신은 여전히 세계에 영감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이 됐을까요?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여기에 삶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라는 거야. 단계죠, 얘들아. Narrative는 이야기란 뜻입니다. 모르면 써놓으세요, 얘들아. 이야기요.
지금 어쩌라고요?
지금 얘들아, 뭐? 생의 단계를 다룬 narrative, 이야기가 있습니다라는 거야. 영어로 된. 그리고 이것은 얘들아, 쓰여진 거고 나눠진 거야. 병렬 구조기 때문에 제가 세모 표시해 놓은 거예요. 얘들아, engaging 위에 써놓을게요. 흥미로운 이란 뜻입니다. 흥미로운. Engaging이 와줘야 돼, 얘들아. 즉 이야기는 쓰여져 있는데요. 어떻게 쓰여져 있냐면요. 흥미로운 이야기 형식으로 쓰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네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린 시절, 사춘기, 그 다음에 성인기, 그리고 말년의 이야기들이요. 예를 쓸까요? 그리고 이것은 사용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무엇으로 사용될 수 있냐면요. 읽기 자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야? 응용될 수 있다라는 거야. 얘들아, 갔을 때 A가 와줘야 돼. 여기 A 하나만 체크할게요. A. 갔을 때 수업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누구를 위한? 중학교 학생들을 위한.
선생님, 이거 교과서랑 원래 지금 에 나와 있다고요?
그래서 얘들아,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요. 프리다 칼로의 지금 뭐 생애 단계를 영어로 다룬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요. 어린 시절, 그다음에 청소년기. 얘들아, 여기서 사춘기 말고 청소년기라고 하나만 다시 써놓을게요.
얘들아, 집중할게요. 청소년기, 성인기, 그리고 말년의 네 시기로 나눠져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글은요, 중학생들을 위한 읽기 자료로 활용하거나 내지는 수업 자료로 응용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의역해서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얘가 지금 뭐 이 이야기가 지금 어떻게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can be pp. 이 이야기가 활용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의 구문으로 가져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린 시절 먼저 보면요. 이 아이는요, 소녀였는데 큰 의지를 가진 소녀였다라는 거예요. 프리다 칼로는요, 태어났습니다라는 거야. 어디에 태어났어요, 얘들아? 지금 멕시코 코요칸의 파란 집에서 태어났습니다라는 거야. 어린 소녀였을 때 그녀는 좋아했습니다 라는 거야. 색을 좋아했고 동물을 좋아했고요. 선생님이 love는 뒤에 to부정사랑 ing 둘 다 온다 그랬어. 좋아하기 시작하는 게 계속됐을 때 사랑으로 갔을 때 사랑하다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랑 ing 둘 다 온다라고 했었습니다. 나무 타는 것을 좋아했다라는 거예요. 그녀가 6살 때 그녀는 폴리오, 소아마비에 걸렸다라는 건데 그 소아마비가 만들었습니다라는 거야. 그녀의 오른쪽 다리를요, 더 얇게 만들었다라는 거야. 무엇보다 얘들아? 다른 쪽 다리보다요. 얘들아, 다리는 딱 몇 개밖에 없어? 두 개면 하나는 무조건 one이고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the other이야. 그래서 여기 other이나 another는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두 개일 때는 하나는 무조건 one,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the other이야. 이해했을까요? 한쪽 다리는 right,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왼쪽 다리가 되는 거고요. 지금 어떻게 그 왼쪽 다리보다 오른쪽 다리가 더 얇아졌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그러나 여기서 still은 그러나의 뜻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make have led 사역동사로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옵니다. 그것이 그녀를 멈추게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것이 그녀를 멈추게 하진 않았습니다 라는 거야. 프리다는요, 용감하고요, 호기심 있는 그런 아이가 되었습니다 라는 거야. 많이 읽고요. 또 뭐 한 거야? 아빠를 도왔던. 근데 아빠가 어떤 사람이었대요, 얘들아? 그 아빠가 무슨 사람? 그치, photographer, 사진 작가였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얘들아, 갔을 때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이랑 ing 둘 다 옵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녀는 종종 지켜봤습니다. 화면 봐야지, 얘들아. 화면. 어? 선생님이 지금 필기를 해놓은 거 너네 수업에 집중하지 말고 딴짓 하라는 게 아니라 너네 편하라고 선생님이 지금 이거 필기해놓은 거잖아, 그치? 근데 그냥 내용 듣기만 하고 보지 않으면 어떡해. 화면 볼게요, 화면. 갈게요, 얘들아. 그녀는 종종 봤습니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걸요. 그가요, 일하는 걸 봤대요. 그리고 뭐 했어요? 발달시켰다라는 거야. 그녀의 창의성을 발달시켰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지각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ing 오는 거 꼭 기억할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렸을 때 뭐에 걸렸다?
소아마비.
소아마비에 걸려서 어떻게 된 거야? 어느 쪽 다리가 얇아졌어?
오른쪽 다리가 얇았다라고 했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좌절했어, 안 했어? 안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좌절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더 대담하고 호기심 있는 친구가 되었다라는 거야. 그리고 종종 그녀는 봤다고요. 그가 일하는 걸 봤고 창의성을 발달시켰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러면 adolescence 써놓을게요, 얘들아. 청소년기라고 옆에 써놓을게요. 청소년기. 청소년기에는요, 그녀는 무슨 꿈을 꿨냐면요, 의사가 되어야지 라는 꿈을 꿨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enter 다음에 into 쓰지 마세요. 그냥 enter the school이야. enter into the school 하면 틀려요. 이해됐을까요? 그냥 into 지워놓은 거예요. 프리다는요, 지금 유명한 예비학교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유명한 예비학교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뭐로서 들어갔냐면요, the few 플러스 복수명사들 중의 하나다라는 거야. 복수명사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여자 여학생들 중의 하나로서 이 학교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한마디로 유명한 예비학교에 몇 안 되는 여학생들 중의 한 명으로 입학했습니다라는 거예요. 되었나요, 얘들아? 오케이. 얘들아, 사실 시대를 보면 알겠지만 옛날이죠, 얘들아. 옛날에는 여자들이 공부할 기회가 많았어, 적었어? 적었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해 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몇 안 되는 여학생들 중의 하나였습니다 라는 거야. 그리고 그녀는요, 의사가 되길 바랬고요. 해부학과 과학을 공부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18살 때요. 그녀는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요, 끔찍한 자동차, 즉 버스 사고에 휘말렸기 때문에요. 버스 사고인데 어떤 버스 사고가 되는 거야? 뒤에 동사가 나온 주격관계대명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남겨놓은 그녀를 어떤 상태로 남겨놓았냐면요. 심각한 부상으로 남겨놓은 버스 사고를 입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뭐 했습니까? 수개월 동안 어디에 있었대? 침대에 누워 있어야 됐다라는 거야. 그래서 다리도 소아마비가 걸려서 양쪽도 달렸는데 버스 사고 때문에 이렇게 침대가 있으면 여기에 계속 누워 있는 거야, 얘들아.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 힘든 기간 동안에요. 선생님 얘기했어. 좋아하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사랑했다라는 이 시작하다는 목적어 자리에 ing랑 to부정사 둘 다 온다고요. 그리고 이 힘든 기간 동안에 그림을 그렸다라는 거야. 그리고 얘들아, 어떻게 했냐면 이게 침대잖아요. 여기 위에 이렇게 거울을 단 거야. 그래서 어떻게? 그녀는 거울을 사용했습니다. 그녀 위에 침대예요. 그리고 그렸습니다 라는 거야. 그녀가 본 것을요. 얘들아, 그럼 여기에 거울이 달렸으면 당연히 보는 건 자기 자신이죠. 자기 자신을 그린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What 플러스 불완전이고요. so의 목적어가 빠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은솔이 이해됐을까요? 은솔이 이해됐어? 아니 아니, 은별이 이해됐어? 응. 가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얘들아, 여기 프리다 칼로는요, 6살에 소아마비를 앓아서 다리에 장애가 생겼습니다 라는 거. 어느 쪽 다리가 얇아졌다고요? 오른쪽 다리가요. 하지만 굴하지 않고 아버지를 도우며 창의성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청소년기에는요, 엄청 좋은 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입학을 했는데 그래서 의사가 되길 꿈꾸면서 과학과 얘들아, anatomy, 얘들아 미안해. 이거 한 번만 써놓을게요. 위에 해부학이라고 써놓으세요. 해부학. 선생님이 단어장 당연히 만들어서 줄 거예요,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뭐 했습니까? 해부학을 공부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러나 18세에 큰 교통사고를 당해 심각한 부상을 입고 오랜 시간 병상에 누워야만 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시기 그녀는 거울에 보며 자신을 그리기 시작했고 화가로서의 길을 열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해부학 몇 번에 적혀 있어요?
네?
해부학.
해부학이 몇 번이냐면 여기 몇 번이야? 7번이요. 7번의 해부학이야. 그리고 이따가 선생님이 복습하세요 할 때 얘들아, 요거 맞춰서 복습할 거야. 내가 주제 인식했으면 체크. 흐름했을 때 영어 흐름 확인하고 한글에 지금 중요한 내용 형광펜 쳐놓으세요. 내용 보면서. 알겠어요? 형광펜 쳐놓고 내용 이해했으면 체크. 그다음에 중요 어법, 어휘. 선생님이 어법은 무슨 색깔? 초록색, 어휘는 노란 색깔로 해놨잖아요. 선생님이 다시 한번 체크해놓은 어법을 보면서 어, 선생님이 이걸 왜 초록 색깔로 생각해놨을까라는 거랑 같이 외워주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와서 볼게요. 그다음에 뭐가 됐어요? 성인기가 왔습니다. 라는 거야. 그리고 그 성인기에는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얘들아? 그녀의 고통을 그린 거고요. 그냥 열정을 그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볼게요, 얘들아. 회복하고 나서요. 아, 침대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걸 회복하고 나서요. continue는 선생님이 방금 전에 목적어랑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랑 ing 둘 다 온다라고 했었죠. 깊은 감정을 담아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예술을요, 디에고한테 보여주기 시작했는 보여줬는데 디에고는요, 유명한 멕시칸의 muralist예요. 써놓을게요. 벽화가라는 뜻이에요. 벽화가. 벽화 그리는 사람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벽화를 그리는 사람, 벽화가요. 벽화가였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요, 그녀의 재능을 존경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된 거야? 이 사람들이 결혼을 했어요. They got married. 그리고 그들의 관계는요, 사랑과 struggle. 얘들아, 근데 사랑만 있진 않았어요. struggle이 뭐야?
고난.
그치, 고난, 갈등도 있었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고난과 갈등이 있었습니다라는 거야. 그 와중에 그녀는 몇 번의 수술을 했고요. 개인적인 상실도 있었다라는 거야. 즉 얘들아, 잘 봐. 수술하면서 신체적으로 아팠죠. 이게 상실이라는 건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거겠죠, 얘들아. 그러니까 신체적, 심적 고통이 상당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하지만 그녀는 그녀의 고통을 무엇으로? 아주 파워풀한 아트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Turn A into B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바꿨습니다. 그녀의 그림은요, 특히 그녀의 자화상은 표현했습니다 라는 거야. 그녀의 감정과 꿈과 정체성을 표현했습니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곧 그녀의 work는요, 작업물은 국제적인 관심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엄청 힘들었어. 수술도 막 여러 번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도 떠내보내고 했는데 좌절한 게 아니라 고통을 예술로 바꿨고요. 결국엔 이렇게 하면서 국제적인 관심을 얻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말년에요. 사실 산 거 보면 이 사람이 얘들아, 1954년에 돌아가셨거든요.
1907년이어서 되게 짧게 사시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말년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보면은 그녀의 죽음은요, 점점 악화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들아, 어디에서 그린 거예요? 그림도 휠체어나 내지는 누운 채로 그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1953년에 처음으로 얘들아, 잘 봐. 죽기 직전에 지금 어떻게 한 거야? 전시회를 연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1953년에요. 그녀는 첫 번째 솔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멕시코에서요. 그녀는요, 너무 아팠습니다. 뭐 to walk, 걷기예요. Too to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고 too to기 때문에 제가 세모로 연결해 준 거예요. 그녀는 도착을 했습니다. 앰뷸런스를 타고 도착을 한 거예요. 그리고요, 게스트를 지금 게스트를 환영했는데 침대에 누워서요. 어디에? 갤러리에 놓여 있는 침대에 누워서 지금 어떻게 환영했다라는 거야. 몸이 너무 안 좋아서요. 그리고 그녀의 그림은요, 얘기했습니다라는 거야. 무엇을 얘기했습니까? 고통, 강인함, 정체성, 그리고 희망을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그녀는요, 1954년에 돌아갔습니다. 돌아가셨고요. 그녀의 그림과 fearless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겁없는.
그치, 겁없는, 두려움 없는 그런 영혼은요, 정신은 continue 뒤에 ing to부정사 둘 다 온다고요. 뭐합니까? 전 세계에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프리다는 회복 후 깊은 감정을 담아서 그렸고 디에고 리베라와 결혼하며 사랑과 갈등을 동시에 얻었다고요. 여러 차례 수술을 했었고요. 또 그리고 나서 상실로 인해서요. 힘들었지만 이걸 어떻게 예술로 승화시켜서 지금 자신의 감정과 정체성을 담았고요. 국제적인 명성 또한 얻었습니다. 라는 거야. 시간이 흐르면서 건강이 악화되었지만 끝까지 붓을 놓지 않았고요. 1953년 죽기 바로 전해에 첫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병세로 침대에 누운 채 손님을 맞이했지만 그녀의 그림은 고통과 강인함, 희망을 표현했습니다. 라는 거야. 결국에 1954년에 세상을 떠났으나 그녀의 예술 정신은 지금도 세계에 영향을 줍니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아기들? 어느 일 됐을까요? 오케이, 넘어가서 볼게요. 자, 볼게요. 그래서 어렸을 때 청소년기, 성인기, 그리고 말년으로 나눠지는 거고요. 핵심 사건들, 그리고 메인 캐릭터, 그 다음에 키워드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일단 어렸을 때 한번 먼저 보면요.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어렸을 때는 지금 키 이벤트. 멕시코에서 코야칸에서 태어났고요. 폴리오가 얘들아, 무슨 뜻이다?
소아마.
그치, 소아마비 써놓을게요. 소아마비. 를 겪었으나 overcome은 무슨 뜻이야? 극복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녀의 아빠를 도왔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봤을 때 호기심 많고 지금 어떻다? 크리에이티브, 창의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래서 그 당시에 폴리오, 소아마비를 겪었고요. 사진사인 아버지를 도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일찍부터 재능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인 거예요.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아기들. 봤을 때 지호야, 청소년기에는 어디 학교에 간 거야?
그 예.
그치, 예비학교. Entered top school. 지금 최고 학교에 갔습니다. 라는 거예요. 뭐로서? 지금 듬은 여자 학생으로서 최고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라는 거야. 의사가 되는 걸 꿈꿨는데 severe 무슨 뜻이야?
심각.
그치, 써놓을게요. 심각한. Severe, 심각한. 심각한 버스 사고를 겪었고요. 그리고 침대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거야. 갔을 때 똑똑했고요. Ambitious 무슨 뜻이야? 야망이 있었고요. Emotionally 감정적으로 강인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Anatomy 무슨 뜻이다, 원우야?
해부학.
해부학. 사고를 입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거울을 위에다 두고 자기 자신을 그렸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나서 이제 성인이 돼서요. 디에고랑 결혼을 했는데 디에고는 뭘 하는 사람이었어요?
벽화가.
그치, 벽화가를 그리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개인적인 고통과 꿈을 그렸고요. 국제적으로 internationally 써놓을게요. 국제적으로.
네, 그 본문에 위에 거울을 붙이고 그림 그렸다는 말이 있어요.
여기. 그치, 모르면 질문하셔야 돼요. 그녀는 사용했습니다라는 거야. 그녀 침대 위에 거울을 사용했대. 그 말이 뭐야? 침대 위에 거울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지. 은별이 무슨 말인지 했을까요? 침대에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이 천장에 뭔가 거울이 있었나 봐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 그녀가 본 것. 그럼 뭘 봤어? 침대에 누워 있고 거울이 여기 있으면 자기 자신을 본 거죠. 은별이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여기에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얘들아, 조용. 집중해. 화면 볼게요. 볼게요, 얘들아. 결혼을 했고요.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지금 어떻게? Passionate. 열정적이었다. 라는 거고요. Expressive. 지금 어떻게? 표현력이 풍부했고요. Rebellious는 얘들아, 반항적인이라는 뜻이죠. 반항적인. 써놓을게요. 반항적인 정신을 가졌다. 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거 하나 친구들이 물어봐 줬으면 좋겠는데 인터뷰에는 초현실주의라고 안 나오거든. 이따가 하는데. 그래 거기에 이거 선생님한테 한 번만 여쭤봐 줄래? Surrealism.
저거 그냥 미술 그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이건 초현실주의란 뜻이야. 초현실주의. Marriage는 결혼이고요. 그다음에 inner struggle이 뭐가 되는 거야? 내적인 갈등이 되겠죠. 뭔가 내적인 갈등. 그다음에 가서 보도록 할게요. 말년에는요, 그렸는데 아프고 휠체어에 있으면서 그렸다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솔로 전시회를 연 거고요. 47세 나이에, 젊은 나이에 돌아가신 거죠. 이해했을까, 얘들아? Resilient는 써놓을게요. 회복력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회복력 있는.
회복력이 있다라는 건 얘들아, 강인하다라는 거죠. 이런 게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회복력이 있는 거고요. 강인했다라는 거야. 그리고 얘들아, 뭐 영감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지속적인 유산이요. lasting 써놓을게요. 지속적인 legacy 유산이란 뜻입니다. 지속적인 유산을 남겼다라는 거예요. 즉 작품이 엄청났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 지금 페이지 3쪽이랑 2쪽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얘들아, 여기 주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영어 한글, 영어의 흐름, 한글의 흐름. 여기 한글의 중요한 내용 지금 형광펜 칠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중요 어법 어휘 다시 한번 복습해주세요. 무슨 말인지 친구들이 이해됐을까요? 시간은 5분 정도 드릴게요. 시작.